익명이니까 전남친 추억 이야기. 지금 남친이랑 비슷한 박돌이 성격이었는데 나랑 사귀고 밖에 안 싸돌아다니고 나랑 놀러 다녔다. 쉬는 날엔 무조건 나랑 데이트하고 장거리 연애였는데 뭐 자기가 조금 힘들 때마다 퇴근하고 와서 고기 사주고 집을 갔다. 부모님 친구들한테 나 소개를 자주 시켰고 내가 꽃다발 좋아하는 거 항상 기억하고 기념일에 무조건 꽃다발 준비했다. 되게 좀 잘 챙기시는 분들이었네요. 근데 도박 중독이 있어서 헤어졌다. 전남친 집이 잘 살아서 부모님이 도박으로 돈 다 잃어도 해결해 주곤 했는데 안 고쳐져서 헤어졌다. 뭐 잘 헤어진 것 같긴 한데 근데 사실은 뭐 이런 글을 올리는 이유는 대부분 뭐 그만큼 좋아했다는 거겠죠. 근데 이제 그 추억 얘기 같은 거 하면서 사람들, 제가 여자분들의 전남친 추억 얘기를 좀 듣고 있다 보면은 굳이 뭐 사실은 헤어졌어야 됐나 그런 생각도 들긴 해요. 물론 지금도 뭐 도박 중독이라고 했지만 그래도 치유되는 경우도 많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조금 여자분들이 생각보다 감정은 살아있는데 헤어짐을 고하는 경우가 되게 많다. 그러니까 남자들은 사실 이렇지 않거든요. 남자들의 심리랑 좀 다른 걸 제가 많이 느껴요. 남자분들은 사실 자기가 좀 식어도 무조건 끝까지 끌고 가려 하고, 여자분들은 자기가 감정이 좀 살아있어도 자기가 뭔가 안 맞는 부분이 있으면 확실히 끊어내는구나. 그런 걸 좀 많이 느낍니다.